가을바다 느낌은 다른 계절 바다와 느낌이 다른 것 같습니다. 뜨거운 여름 바다와 쌀쌀한 겨울 바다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경매 공매 소식을 전해드리는 내집내땅입니다. 오늘은 각각의 계절마다 또 다른 느낌의 바다를 보며 힐링을 만끽할 수 있는 바다 조망이 좋은 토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토지 주변은 바다 조망 입지 위치라 펜션, 리조트, 카페, 소형 근생들이 단독주택들보다 더 많이 자리 잡고 있는 곳입니다. 지금 이 2차선에서 기도원 간판이 가리키는 곳으로 오늘 토지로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. 산자락 아래에 멋있게 지은 펜션이 웅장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도보 200m 정도이면 도달할 위치입니다. 도로폭 약 4 내지 5m 정도의 이 비포장 도로는 국유지 소유로 오늘 토지 사용을 위한 도로 조건에는 큰 지장이 없는 도로입니다. 도로 양쪽으로는 빈 나대지와 밭이 자리 잡고 있고 나지막한 산 중턱에 펜션이 입지한 모습입니다. 물건지 초입에는 비포장으로 도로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부터는 시멘트로 포장이 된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. 이 도로는 지목상 도로와 구거로 되어 있고 모두 국유지 소유입니다. 중간에 절개된 것으로 보아 상수도가 들어온 것으로 보여집니다. 왼편은 밭이고 오른편은 아직 개발 안 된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. 오늘 토지 옆땅 모습인데 개발을 위해서 쌓았는지 석축들이 가지런하고 튼튼하게 쌓여져 있습니다. 바다 조망이 괜찮은 곳이라 향후 이 주변 땅들이 어떻게 바뀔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 매각 토지 세 필지 가운데 한 필지를 보고 계십니다. 조금 생뚱맞게 동떨어져 있는 토지라 토지 활용에 아쉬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.
9평 남짓으로 지목은 전이지만 밭으로 활용하기도 애매한 땅입니다. 검은 들고양이 한 마리가 낯선 이를 노려보고 있는 듯 합니다. 오늘의 메인 토지입니다. 오른쪽 도로는 또 다른 펜션으로 올라가는 길이고 그 길 왼편이 오늘 매각 대상 토지입니다. 잡목들이 좀 규모가 있게 자생하고 있고 잡풀들이 무성하게 자라고 있는 토지입니다. 잡풀들이 없는 겨울이면 토지의 상태를 조금 더 자세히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육안상으로 경사가 있어 보입니다. 도로와 매각 토지 사이가 도랑처럼 푹 꺼져 있는데 비가 오면 자연스럽게 배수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저 위쪽 편으로도 펜션이 이쁘게 들어서 있습니다. 그 앞 소나무가 멋있게 자라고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. 지금 서 있는 곳이 북쪽의 끝으로 보시면 되고 맞은편으로 서해 바다가 보이는 풍경입니다. 도로와 접한 가장 낮은 지대에서도 바다 조망이 가능하니 토지 뒤편 높은 쪽에서는 더욱 바다 조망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동쪽 뒤편 경사진 곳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길은 생각보다 경사도가 있어서 겨울철에 눈이 많이 쌓이면 제설 작업을 빨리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바다 조망이 아주 잘 되는 위치입니다. 나무를 걷어내고 풀들을 치우면 더욱 조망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서 있는 곳은 정식 도로가 아니고 그냥 지나다니기 위한 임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조망이 좋습니다. 육안상으로 동쪽 경계가 경사가 많이 진 것으로 보입니다. 경사진 이 부분이 온전히 전체 토지를 사용할 수 없어 토지 가격이 감가될 것으로도 보입니다. 오늘 토지 인근 펜션 모습입니다. 지은 지 얼마 안 돼 보이고 바다 조망 잘 되는 곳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그 앞 소나무도 더욱 멋져 보입니다. 오늘 땅 소개는 여기까지이고 다음 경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점선으로 표시한 것이 개략적인 토지 경계입니다. 오늘 토지는 총 3개 필지로 하늘색과 파란색이 전 두 필지이고 빨간색 경계가 임야 한 필지입니다. 동쪽 경계 쪽이 경사진 산자락 쪽이고 서쪽으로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토지 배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노란색은 국유지 도로이고 녹색은 국유지 도로와 구가가 섞여 있는 도로로 보시면 됩니다. 도로 쪽에서 본 토지의 개략적인 경계입니다. 산 중턱에 펜션이 조망 좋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
오늘 토지에 건물이 들어선다면 바다 조망이 충분히 잘 나올 위치의 토지입니다. 다음은 경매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. 관할법원은 인천지방법원 본원 경매 13계로 매각기일은 2022년 10월 20일 목요일 10시입니다. 주소는 인천광역시 강화군 화도면 장화리 산 223 외 두 필지로 종별은 임야, 토지 면적은 809제곱미터 약 244평으로 토지 및 제시외 기타 포함하여 임의 경매로 진행되는 매각 물건입니다. 감정가는 2억 1천여만 원이고 한 번 유찰로 1억 4,700으로 시작하는 경매 물건입니다. 매각 물건 현황 살펴보겠습니다. 매각 토지 용도 지역은 준보전산지, 역사문화 환경보전지역 등으로 지정이 되어 있고 임야 193평, 전 두 필지 합계 면적 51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 권리 분석을 살펴보면 말소 기준 등기를 기준으로 그 아래의 모든 권리는 낙찰로 소멸하는 안전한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매각 토지 중 두 필지 농지에 대해서는 농취증 제출을 필요로 하는 땅이고 추후 원상복구 되어야 한다는 관계기관의 소견이 있는 바 사전에 관할기관을 찾아가 농취증 발급 가능 여부와 원상회복 문제를 꼭 확인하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바다 조망이 유리한 토지를 소개해드렸고 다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쓰기 곤란한 토지 한 필지와 경계 부분의 급경사로 토지 활용이 조금 원활하지 못한 점을 들 수 있습니다. 이 점 잘 참고하시어 적정한 가격에 매수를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. 오늘 토지 소개는 여기까지이고 다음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.